어, 무서워. 그거 너, 너, 너 누구야?
나 자자야, 자자. 나 호랑이야, 호랑이.
어, 무서워. 어, 오지마, 오지마. 아빠 무서워. 아빠 무서워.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무서워. 어, 무섭다. 어, 아, 무섭다. 와, 꼬리가 어딨지? 어, 꼬리 여기 있네. 와, 이건 뭐야? 꼬리.
귀여워. 완전 귀여워. 안녕.
어, 호랑이가 양말도 벗네? 어떻게 호랑이가 양말 신고 있지?
호랑이가 미끄러져서.
호랑이가 미끄러워져서 양말 신고 있는 거야? 응, 조심해야겠다. 어, 무서워, 무서워. 와.
아빠, 호랑이는 소리 지르는 거야.
응? 어떻게 소리 질러?
어, 여기, 와!
와, 진짜 무섭네.
어, 하나 힘이 있지?
하나 힘이 세? 하루는 근데 안 무서워하는데? 하루는 관심이 없는데? 안 무서워하는데? 아닌데? 하루는 관심이 없는데?
아빠, 아빠 호랑이는 이렇게 하는 거야, 힘을 내서.
어? 근데 왜 하나도 안 무서운데? 어, 아빠는 무서워. 근데 하루는 안 무서워.
엄마는
엄마는? 으, 어, 오지마, 오지마. 아빠 무서워.
하나 지렁.
<laughs> 야, 반전이네. 반전이 있네. 야, 마지막에 반전이 있네, 하나.
かわいいね。
어? 어, 너 하나잖아. 너 하나잖아.
아니, 나 호랑이.
<laughs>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엄마, 무서워. 어, 근데 하루는, 어, 어, 너 하나잖아.
아니.
어, 호랑이다. 우와, 무서워. 어, 너 하나네, 하나.
귀여워. <laughs>
으아. 어, 얘는 왜 하나도 안 무서워하지?
아유, 나 이거
하루도 한번 해볼까?
うん。
짠.
あ、じゃあ尻尾かわいいね、これ。
응, 하루지 무섭긴데 안 잡고 있어.
お、お、あんたいや、春が스스로 하려고 했.
어, 잡았다!
응, 내 거야.
<laughs>
<laughs>
어, 무서워. 어, 뭐야? 어, 꼬리의 비밀이구나.
はるちゃん、わーわ。はるちゃん、わーわ。はるちゃん、わーわ。わー。わ
와. 응?
아빠, 뭐해서 와?
응.
여기, 여기 집에 있어서 여기 땅에.
음. 뭐라고?
爪があると、손톱이 깡이에요.
아. 아, 엄청 아프겠다. 진짜 멋있네.
하나지도.
어, 누구야? 안녕하세요. 어, 누구세요?
하나야.
오, 하나구나. 하나 예쁘네.
자, 하나야.
어, 안녕하세요.
자, 아빠 대박.
응?
아빠도. <laughs> 이게 뭐야? 아빠 이상하네? 아빠 너무해.
<laughs>
나, 너무 웃겨요. 아빠! 뭐해서?
저 안경 쓰니까 어지러워.
하나도 안 웃겨.